이강인에게 4점을 줬고요. 자이르 에메리를 제끼고 선발로 나온 한국 선수 종종 모노리듬으로 플레이를 했고 뛰는 방식은 지나치게 스테레오 타입이었다. 자, 이강인 4점이 좀 낮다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그게 아닌 것이 아센시오는 2.5점을 줬어요. 셰프의 깜짝 레시피가 폭망했다. 아주 뭐 센스 있는 표현이긴 한데 뭐 틀린 얘기도 아니고, 가짜 9번 역할을 맡아서 음바페와 위치를 바꾸며 뛰었는데 전반 11분 슈팅을 제외하면 유령이나 마찬가지였다. UEFA 챔피언스리그 8강 1차전이 일찍 마무리가 됐습니다. 골이 역대급으로 많이 터진 그런 8강 1차전이었고요. 무득점 팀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8개 팀 4경기였는데 가장 골이 적게 난 경기가 아틀레티코가 이제 도르트문트를 2대1로 잡았던 요 경기였을 만큼 3골이면 사실 적은 골이 아닌데 도르트문트를 제외한 7팀이 모두 멀티골을 기록을 하면서 2010, 2011 시즌이 지금까지는 그 8강 한 라운드 최다골이었다고 해요. 그때가 이제 17골이었는데 이번에 18골로 넘어섰고, 또 어느 한 경기에서 골이 몰아서 나온 게 아니라 두루두루 모든 경기가 정말 재밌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정말 역대급 챔피언스리그 8강 1차전이다. 이런 평가가 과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강인 선수 파리 생제르맹 소속으로 바르셀로나전 선발 출전했습니다. 홈 경기였고요. 선발로 나와서 61분 뛰고 교체 아웃이 됐습니다. AI 평점은 7.0이었어요. 이 AI 평점은 팀 내에서 4위에 해당하는 그만큼 좀 여러 상황에 많이 관여를 했고 상당히 많이 뛰었습니다. 앞쪽으로 많이 전진 배치가 되면서 압박도 넣고 또 이제 볼터치가 49번이었는데 그 중에 6번이 상대 박스 안에서의 볼터치였고요. 슈팅도 2번 있었습니다. 아주 위협적인 슈팅은 아니었지만 충분히 박스 안쪽으로 이렇게 넘나들면서 본인에게 기회가 왔을 때 슈팅을 아끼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슈팅 모두 이제 유효 슈팅이긴 했는데 XG 값이 보시는 것처럼 0.07밖에 안 됩니다. 확률이 높은 그런 골을 꼭 넣었어야 되는 위치에서의 슈팅은 아니었고요. 자, 패스를 34개를 했는데 그 중에 32개 성공을 하면서 94%의 패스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그 중에 키패스가 3번이었고 뒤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강인 선수가 뛴 60분 동안은 이강인 선수보다 키패스를 많이 넣었던 파리 선수는 없었습니다. 자, 크로스는 5번 시도했지만 한 번도 성공을 하질 않았고요. 리커버리 2번 해냈습니다. 이날 이강인 선수는 파리 생제르맹 4-3-3 포메이션에서 mezzala 역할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중원에서 굉장히 많이 뛰어주고 전반 뛰는 거 볼 때도 아, 이 후반 좀 빨리 빼려고 하나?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전진성 굉장히 많이 보여주면서 앞쪽에서부터 압박을 많이 거는, 기본적으로 바르셀로나가 주도하는 상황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공격적으로 본인의 어떤 잠재력을 모두 보여줄 만한 상황이 좀 제한적이었던 것도 있습니다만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엔리케 감독의 요구사항을 잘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후반전에 이제 바르콜라를 투입을 하면서 이날 그 아센시오를 제로톱으로 썼는데 굉장히 부진했었거든요. 그 아센시오를 빼고 후반 시작과 함께 바르콜라를 투입을 하고 공격적인 포지션 좀 약간 손을 보면서 파리가 후반 초반에 바짝 올라왔는데 그때 역전을 시켰습니다. 역전을 시켰는데 이강인 선수가 나가고 나서 공교롭게도 두 골을 얻어맞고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laughs> 토트넘이 쏜나골이 있다면 파리에는 뭐 강남골이 있는 건가? 자, 아무튼 이강인 선수 주요 활약상 보겠습니다. 먼저 전반 6분에 뎀벨레 패스를 받아서 박스 선상에서 감차, 네, 골키퍼 정면으로 가긴 했습니다만 뭐 좋은 시도였고요. 그리고 전반 27분에는 오른쪽 라인 근처에서 음바페하고 1대1 주고받고 들어와서 박스 안에서 수비 앞에 두고 이제 감차를 또 때렸습니다. 이번에도 골키퍼 정면이었긴 했지만 조금 더 힘이 실렸었기 때문에 테어슈테겐 골키퍼가 잡지 못하고 펀칭으로 쳐내는 그런 장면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54분 후반 9분께에는 역습 과정에서 오른쪽으로 침투하는 바르콜라를 보고 왼발 아웃사이드로 찔러준 거, 요거를 이제 바르콜라가 박스에 진입을 해서 오른발 강슛을 날렸는데 골키퍼 맞고 골대를 맞고 나갔습니다. 어시스트가 기록이 될 수 있었던 그런 기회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날 비티냐 선수의 두 번째 골 장면에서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측면을 털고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기점 패스를 해줬고요. 이게 거치고 가서 이제 골이 됐기 때문에 득점에 충분히 관여를 했다 볼 수 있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주요 매체 평점 보고 가겠습니다. 자, 워낙 빅매치였기 때문에 정말 많은 매체들이 파리 생제르맹과 바르셀로나 이 경기 뛴 선수들에 대해서 평점과 평가를 남겼는데요. 이렇게 제가 오늘 5개 매체를 좀 꼽아봤습니다. 프랑스의 레키프, 또 파리지앵, 그리고 구영민, 데일리메일, 또 스코카, 이렇게 5개 매체를 제가 추려봤는데요. 평점이 좀 제각각입니다. 일단 이강인 선수 평점만 봐도 4점부터 7점까지 굉장히 다양한 평점이 있고요. 여기서 가장 높은 평점을 받은 것은 이날 이제 골을 넣었었던 비티냐입니다. 비티냐 선수가 상대적으로 고른 평가를 받으면서 7.1점으로 유일하게 5개 매체 평균 7점대를 넘은 선수가 됐고요. 최저 평점은 수비, 이날 좀 불안했죠. 골키퍼 돈나룸마, 그리고 센터백 베랄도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이날 제로톱으로 기용이 돼서 하프타임에 교체가 됐던 아센시오 역시 뭐 최악의 평점. 데일리메일에서 좀 점수를 이상하게 많이 줘가지고 예, 이것 때문에 평점이 올라간 거지 사실상 가장 호평을 받은 그런 선수 중에 한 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각 매체에서 평점 주면서 어떤 평가들을 내렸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코카입니다. 자, 이강인 선수에게 평점 7점을 줬습니다. 경기 뛰는 동안 파리 생제르맹 선수 그 누구보다 많은 기회를 창출했다. 그렇죠. 61분 동안 뛰면서 이강인보다 많은 키패스를 기록한 선수는 없습니다. 34개의 패스 가운데 2개만 연결이 되지 않았는데 60분 뛰고 교체가 됐다. 개인적으로 모르겠습니다. 뭐 결론적인 얘기이기도 하고 현지 매체 평점들, 특히 프랑스 매체가 뒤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만 이강인 선수한테 굉장히 짭니다. 뭐 교체에 대해서 뭐 그런 언급을 한 매체들은 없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흐름이었잖아요. 그 파리 생제르맹이 후반에 바르콜라 투입을 하고 그리고 음바페와 또 이제 뎀벨레 선수의 위치를 교정을 하고 또 수비 쪽에서도 위치 조정을 하면서 상당히 흐름이 좋았었던 상황인데 여기에서 이강인 선수를 좀 뺀 것은 네, 특히 이날 그 자이레 에메리가 들어와가지고 썩 잘 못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좀 있고요. 물론 이강인 선수가 계속 뛰었어도 역전패를 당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요 60분 아웃은 좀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우스만 뎀벨레에게 8점을 줬습니다. 테어 슈테겐 골키퍼가 꼼짝도 못하게 만드는 왼발 로켓보로 골을 터뜨렸다. 정말 아주 시원한 그런 득점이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 바르셀로나 소속으로 또 바르셀로나를 상대로도 모두 골을 터뜨린 10번째 선수가 됐다. 다음은 지안루이지 돈나룸마 골키퍼입니다. 6점 받았고요. 전반 5분 박스 밖으로 튀어나와 수비에 개입, 하피냐의 결정적인 기회를 막아냈다. 그렇죠. 이 장면 뭐 충분히 물론 굉장히 risky한 선택이긴 했습니다만은 좀 중요한 그런 수비로 꼽을 만한 장면입니다. 하지만 발로 공을 다룰 때 불안해 보였고 누누 멘데스가 골라인 선상에서 간신히 막아낸 장면도 있었다. 사실 이날 돈나룸마의 실점 장면에서의 그런 어떤 실패가 실수가 컸기 때문에 현지 매체 평점들이 대체로 안 좋은데 여기서만 좀 높게 점수를 준 거죠. 자, 그리고 바로 골라인 선상에서 간신히 위기를 막아냈던 누누 멘데스에게는 8점을 줬습니다. 전반전 바르사의 코너킥 상황에서 돈나룸마가 엉뚱한 위치에 있을 때 레반도프스키의 슈팅이 골라인을 넘어가기 직전 엄청난 걷어내기를 보여줬다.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 상황에서도 위협적이었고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음바페에게 몇 차례 연결도 좋았다. 자, 다음 킬리안 음바페입니다. 5점. 네, 대표팀 동료인 줄스 쿤데에게 막혀서 슈팅 2개에 불과한 잠잠한 경기였다. 1대1 상황이 5차례 있었지만 한 번밖에 뚫질 못했고 유효 슈팅은 하나도 만들지 못했다. 좀 임팩트가 상대적으로 적었다고. 뭐 경기를 보면 영향력이 없었던 것은 아닌데 그래도 음바페니까 아무래도 높은 기대치가 있다 보니. 자, 다음은 레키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포메이션별로 평점들이 쫙 나와 있는데 그게 박하죠. 특히 이강인 선수에게 4점을 줬는데요. 수차례 뭐 공격 시도가 있었지만 팀의 두 번째 골 장면에서 루이스에게 내준 패스, 결국에는 이제 비티냐 골이 됐던 그 장면을 제외하면 성과가 없었다. 후반 16분 이강인을 대신해 투입된 자이르 에메리는 후반 31분 크리스텐센 마크에 실패해서 결승골을 막는데 실패했다. 이런 얘기가 좀 있습니다. 뭐 평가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아무튼 평점을 상당히 박하게 좋습니다. 네. 사실 뭐 그 자이르 에메리가 크리스텐센의 헤딩슛을 방해하지 못했다는 언급이 뭐 여러 매체에 있는데 저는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이르 에메리한테 좀 과도한 비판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만 어쨌든 이강인 선수 대신에 들어간 선수가 뭐 경기에 큰 도움이 되지 못했던 것은 이날만큼은 분명한 사실이고 그래서 여러 매체에서 언급들이 좀 있었던 거죠. 다음으로 돈나루마 골키퍼 3점입니다. 팀의 모든 실점에 책임이 있었다. 전반 37분 야말의 크로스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서 선제골을 내줬다. 보시다시피 골키퍼 입장에서는 자리를 비우고 나왔을 때는 확실한 처리가 돼줬어야 되는데 아니면 나오지 말든가. 근데 둘 다 제대로 되지 못했죠. 선택 자체가 나쁘진 않았었는데 확실하게 처리가 안 되면서 실점의 빌미를 제공을 했기 때문에 뭐 낮은 평점 받는 것에 대해서 뭐 변명의 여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킥 실수가 상대 역습으로 이어지면서 두 번째 골을 내줬다. 아, 이 장면도 참, 네, 사실 돈나룸마가 이날 킥미스가 좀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실점으로 바로 추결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승골 실점 장면에서도 골라인 위에 서 있지 말고 더 좋은 수비를 했어야 됐다. 그러니까 이제 그 코너킥 크리스텐센 선수가 물론 잘하기도 했지만 미리 골문을 비우고 나와서 경합을 해줬다면 좀 더 나은 수비가 될 수 있지 않았겠느냐, 이런 지적이죠. 다음은 이제 베랄두입니다. 이날 센터백으로 출전했는데 최악의 선수였다. 전반 6분 테어슈테겐의 롱볼을 잘못 판단했고 12분에는 하피냐에게 파울을 좀 무리하게 했고 37분에는 레반도프스키를 너무 떨어뜨려 놓는 바람에 실점의 빌미를 줬다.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방법을 모르는 선수였다. 혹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르코 아센시오에게 3점. 네, on the ball 상황에서는 가짜 9번, 수비 상황에서는 왼쪽 미드필더를 맡는 하이브리드 역할이 주어졌다. 하프타임에 아센시오 대신에 투입된 바르콜라가 팀에 훨씬 더 좋은 역할을 해줬다. 자, 그리고 킬리안 음바페 여기 3점을 줬습니다. 쿤데 아라우호 조합을 상대로 드리블을 피하고 패스를 택하는 모습이 많았다. 좀 쫄았다 이런 얘기죠. 결과적으로 전혀 위협적이지 않은 하루였다. 모험적인 플레이를 안 한 것은 사실이지만은 사실 뭐 뎀벨레 골 장면에서도 어시스트를 뭐 기록을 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좀 박한 면이 있는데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음바페는 기대치가 높고 워낙 에이스다 보니까 웬만큼 활약을 안 하면 점수가 아주 곤두박질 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루이스 엔리케 감독에게는 5점을 줬습니다. 아센시오를 하프타임에 뺀 것을 실수로 여기고 있을까? 이 결정에 따라서 우스만 뎀벨레를 왼쪽으로 재배치한 것이 성공적이었다. 하프타임 변화와 연설이 팀을 바꿔놨지만 이것은 곧 선발 라인업의 실수와도 연관이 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뭐 물론 plan A가 실패한 것은 좀 맞죠. 누가 봐도. 하지만 plan A가 실패했을 때 이걸 인지하고 교정을 하는 것도 감독의 능력이기 때문에 좀 네, 약관린 평가가 나오는 것은 좀 당연한 것 같고, 하지만 후반전 동점까지 만든 이후에, 역전까지 만든 이후에 동점을 허용하고 역전을 다시 허용하는 과정에서의 대처는 분명 좋은 점수를 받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프랑스 매체입니다. 르 파리지앙. 네, 여기도 이강인 선수한테 박해요. 대체로 프랑스 매체들이 저희가 늘 보지만 이강인 선수한테 평점을 잘 주는 경우가 좀 드뭅니다. 이강인에게 4점을 줬고요. 자이르 에메리를 제끼고 선발로 나온 한국 선수 종종 모노리듬으로 플레이를 했고 뛰는 방식은 지나치게 스테레오 타입이었다. 재밌는 표현들이 많죠. 일단 이제 에메리가 당연히 나왔어야 되는데 에메리 자리에 이강인이 나왔다. 약간 이런 뉘앙스가 느껴지는 그런 문장인데 모노리듬으로 플레이를 했다. 단조로웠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뛰는 방식은 지나치게 어떤 스테레오타입이었다. 그러니까 좀 예측 가능한 스테레오타입, 식상하다 뭐 이런 거죠. 좀 <laughs> 좋지 않은 표현을 연달아서 썼습니다. 두 차례 슈팅은 테어슈테겐에게 걱정거리가 되지 못했다. 바르셀로나의 결승골 상황에서 크리스텐센을 놓친 자이르 에메리와 교체가 됐다. 그러니까 이강인 대신 들어간 자이르 에메리가 이런 실수를 했다. 이 언급을 교체 선수를 따로 언급을 이 매체는 안 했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 평론에서 같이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강인 4점이 좀 낮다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그게 아닌 것이 아센시오는 2.5점을 줬어요. CF의 깜짝 레시피가 폭망했다.
아주 뭐 센스 있는 표현이긴 한데 뭐 틀린 얘기도 아니고, 가짜 9번 역할을 맡아서 음바페와 위치를 바꾸며 뛰었는데 전반 11분 슈팅을 제외하면 유령이나 마찬가지였다. 자, 베랄도에게 2점을 줬습니다. 커리어 첫 챔스 8강전이 악몽으로 남았다. 엉성한 태클로 퇴장당할 뻔한 위기를 맞이했던 경기 초반부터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이 됐다. 잊고 싶은 저녁이었을 것이다. 자, 마르키뉴스에게는 7점을 줬습니다. 이날 마르키뉴스가 대기록을 세웠죠. 기록의 날이자 힘든 경기였다. 자신의 파리 생제르맹 436경기째 파리 수비의 생명줄은 캡틴 마르키뉴스였다. 좋은 활약을 했다는 얘기고요. 이날 전반전에 이제 라이트백으로 나왔는데 후반에 중앙 수비로 이제 이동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견고한 수비에 대한 칭찬을 보냈습니다. 자, 이날 436번째 경기, 그러니까 파리 생제르맹 역대 최다 경기 출전이고요. 기존 최다 경기는 이제 435경기였는데 이게 이제 75년부터 89년까지 뛰었던 수비수 장 마크 필로게라는 선수였는데 이거를 뛰어넘게 됐고요. 2013년에 로마에서 영입이 된 지금 12년째 활약을 하고 있는 마르키뉴스인데 아직도 30세가 안 됐습니다. 만으로 94년생이니까. 만일 계속 이 팀에 있다면 누구도 깨지 못할 기록을 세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아주 인상적인 기념비적인 하루였습니다. 자, 그리고 리카 에르난데스 4점. 네, 전반 6분 뒤에서 들어오는 하피냐를 놓치는 등 고전했고 후반에 이제 마르키뉴스하고 바꿨죠. 라이트백으로 자리를 옮긴 뒤에야 고생이 좀 덜했다. 자, 구영민입니다. 구영민은 이강인 선수에게 6점을 줬습니다. 볼 소유를 잘해냈고 테어슈테겐이 편하게 막아낸 슈팅도 있었다. 교체되기 직전 칸셀루와 부딪혔을 때 페널티킥을 얻으려 다이빙을 시도하는 것처럼 보였다. 다이빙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 네. 자, 비티냐에게 8점을 줬습니다. 엔리케 팀은 종종 따분하고 수동적이라는 평가를 듣지만 이 24살의 미드필더가 파리 생제르맹이 경쟁력을 갖도록 하는 추진력을 보여줬다. 노력의 대가로 골까지 기록을 했다. 다음은 브래들리 바르콜라입니다. 교체로 들어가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했죠. 평점 7점 받았고요. 파리가 뒤에서부터 들어가는 세 번째 공격 옵션을 갖게 함으로써 경기 흐름을 바꿔놨다. 자, 그리고 루이스 엔리케 감독에게는 5점을 줬습니다. 제자한테 한 수 배웠다. 네, 사비 감독이랑 차비 감독이랑 맞대결했는데 졌으니까. 후반 초반 5분을 제외하면 파리는 경기 내내 열세였다. 마지막으로 데일리 메일 보겠습니다. 이강인 선수에게 평점 6점. 깔끔한 플레이였다. 비티냐 골 장면에 기점 역할을 했다. 전체적으로 점수가 좀 높진 않죠. 파리가 아무래도 뭐 두 골을 넣고 나름 이제 뒤지는 경기에서 따라가는 데 성공을 했지만 역전패를 당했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선수들 평점도 한번 보고 갈까요? 네, 이 4개 매체 파리지앙 빼고 레키프, 구영민, 데일리메일, 스코카에서 평점을 줬는데 보시면 이제 하피냐 선수 이날 멀티골 기록을 했죠. 하피냐가 참 뭐 바르셀로나 팬들에게는 애증의 대상인데 이 경기에서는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특히 그 두 번째 골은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8.9점, 8.9점, 평균 평점 8.5점, 압도적인 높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교체로 들어왔던 수비수 크리스텐센도 골도 넣었습니다만 이날 뭐 생일이었다고 하는데 평균 7.5점 높은 점수를 받았고, 수비 쪽에서는 이제 아라우호와 쿤데 오른쪽, 그러니까 음바페를 잘 막았던 라인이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차비 감독, 네, 확실히 이 엔리케 감독보다 상당히 좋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감독의 역량을 더 높게 평가를 받았던 경기였고요. 그리고 이제 귄도안 선수, 개인적으로는 귄도안이 플레이를 이날 보여준 플레이에 비하면 점수가 좀 박한 느낌인데 레키프가 6점을 줘가지고 평점이 많이 낮아진 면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올 시즌 챔피언스리그 찬스메이킹 1위입니다. 2위 그리즈만하고 각축을 벌이고 있고, 3위 음바페, 4위 뎀벨레와 맞대결에서 이날 탈압박 그리고 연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줬죠. 개인적으로는 또 이날 그 2007년생 센터백 쿠바라시, 어우, 놀랍더라고요. 이 키가 큰 것도 아닌데 센터백자에서 상당히 좀, 네, 좋은 모습 보여줬고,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8강 최연소 선발 수비수라고 합니다. 기록을 보니까 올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아직 드리블 돌파가 한 번도 허용이 안 됐대요, 쿠바라시한테. 자, 불과 두 경기밖에 안 뛰긴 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하지만 두 경기 다 풀타임이었고, 또 그 두 경기가 16강 2차전 나폴리전, 8강 1차전 파리전입니다. 정말 대단한 빅매치에서 한 번도 쟁쟁한 선수들 상대로 드리블 허용을 하지 않았다는 거. 이 선수가 지난 11월까지만 해도 그 유스 챔피언스리그에 뛰던 선수예요. 나이를 감안하면 2007년생, 지금 이제 고등학교 들어간 나이 아닙니까? 네, 아무튼 바르셀로나 대단합니다. 야말에 쿠바라시까지 진짜 뭐 참 이 팀은 언제나 봐도 신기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1차전에서 워낙 명승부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2차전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는데, 2차전 이제 파리가 누캄프로 원정을 갑니다. 스페인 땅으로 가게 되는데 이강인 선수 그 경기에서 또 활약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고요. 정말 이번 챔피언스리그는 누가 4강에 갈지, 그러니까 우승팀 예상을 넘어서 4강팀 예상 자체가 굉장히 좀 힘든 역대급 8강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